또
그 전자책하고 활자로 쓰여진 책자하고 차이점이 있나요?
굉장히 큽니다. 전자책과 활자책이 있어요, 우리가. 그죠? 활자책과 전자책이 있어요. 같아 보이잖아요, 그죠? 근데 이 활자책과 전자책, 전자책이라는 건 어디를 통해서 하냐면 디지털 매체를 통해서 특정한 기, 기계를 통해서 가요. 기계. 근데 뭐가 기억이 나냐면 기계는 기억이 나요. 근데 그 안에 내용은 잘 기억이 안 나요. 전자책으로 공부하면은 그때 필요한 정보들을, 필요한 정보를 찾을 때는 유용해요. 그러나 이 정보를 기억을 해서 내 걸로 만들어가는 과정에서는 전자책보다는 활자책의 효과가 훨씬 커요. 왜? 이 책이라는 걸 이걸 넘길 때 이렇게 넘기는 것과 내 여기에 촉감을 통해서 넘기는 거는 전혀 달라요. 그거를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두면 돼요. 하나가 더 작용하고 있다고 보면 돼요. 뭐가 더 작용합니까? 촉각이 작용해요. 그런데 전자책에는 촉각이 없어요. 기계죠. 기계. 그거를 참고를 해두시면.